저는 서진우 역할을 맡은 조동혁입니다. 저는 수술 못하는 의사는 아니고요. 뭐 장남이 아닌데 어렸을 때 불의의 사고로 장남을 잃은 줄 알고 장남 역할을 대신하면서 아버지 좀 눈치도 좀 보고 집에선 장남 노릇을 하려고 좀 더 생각도 좀 많이 하면서 사는 그런 인물이고요. 불의의 사고로 요양병원을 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저는 그게 다행이라 생각을 하고 거기서 열심히 일을 하는 그런 인물입니다. 브레인에서 캐릭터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쉽게 얘기해서 조금 나쁜, 약간은 좀 비열하기도 하고 그런 역할을 했다면 이번에는 조금 따뜻하고 그다음에 브레인에서 다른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실제로도 그런 캐릭터고요. 네.
네.
<clears throat> 둘 다 매력이 있긴 한데요. 제가 그동안은 좀 뭐랄까 실장님이나 뭐 이런 역할들을 많이 해와서 차도남이나 뭐 이런 역할을 많이 해왔다면 지금은 그 순수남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서 저 연기하면서도 너무 재밌게 하고 있고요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